오늘은 노트북을 새로 장만하려고 알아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 삼성 갤럭시 북4 프로의 최저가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 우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판매가는 250만원입니다. 여기에 상시할인 65만 1000원 ,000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15만원 쿠폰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69만 9000원에 ,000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250만원짜리 제품을 169만 9000원에 ,000 살수 있다니 이 정도 성능의 노트북 을이 가격 진짜 가성비 제품 맞죠 다른 사람들보다 80만 1000원이나 ,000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데 이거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 물론 이런 꿀정보를 듣고도 고민하시는 분들 계실텐데요 근데 이런 특가 제품 은 모두가 할인 기회만 기다리 고 있고 수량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. 지금 구매하지 않으면 기회를 놓 치실 수 있습니다. 할인가로 구매하실 수 있는 구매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남들보다 빠르게 행동하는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고 계실지도 모르겠네요. 혹시 할인이 끝나서 가격이 바뀌 었더라도 걱정 마세요. 제가 매일 새로운 할인 혜택을 발빠르게 가져다 드릴게요. 그러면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cpu입니다. cpu는 컴퓨터의 중앙에서 모든 데이터를 처리하는 주 중앙처리장치로 두뇌 역할을 담당하는 가장 중요한 부품입니다. 문서 편집 및 인강용, 간단한 사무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i3이나 i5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구매하시면 되고. 게임이나 그래픽 작업 등 고사양이 필요하신 분들은 i7이나 i9 프로세서 탑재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램입니다. 램은 노트북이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데이터 양과 처리 속도를 결정하는 요소로서 쉽게 말해 멀티태스킹 능력입니다. 8gb는 대부분 노트북의 기본값으로서 간단한 사진 및 동영상 편집이 가능합니다. 16gb는 동영상 편집 및 게임 등 웬만한 작업이 전부 수행 가능합니다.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무게입니다. 노트북의 무게는 화면 크기와 외장 그래픽 유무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지만 1.5kg 미만은 되어야 가볍다고 느끼실 겁니다. 아무래도 휴대용이기 때문에 노트북의 무게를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갤럭시북 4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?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북 4는 얼마나 가벼울까요? 화면은 16인치 사이즈인데도. 1.56kg으로 가벼운 무게입니다. 또한 12.5mm의 슬림한 두께라 휴대성도 정말 좋습니다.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. 120Hz의 주사율을 지원해 끊김 걱정 없이 부드러운 화면, 섬세하고 선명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또한 빛 반사 방지 패널이 적용되어서 야외 실내에서 햇빛과 조명에 방해받지 않고 선명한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앱 메뉴 클릭은 물론 드래그, 줌인, 줌아웃, 웹문서 스크롤 등을 휴대폰이나 태블릿으로 조작하는 것처럼 손으로 활용할 수 있어 정말 편리합니다. 특히 텍스트를 입력할 때도 위치를 바로 이동할 수 있어 진짜 유용합니다. 마지막으로는 성능입니다. 메모리는 16GB가 탑재되어 있어 엑셀 PPT 간단한 포토샵 등 다양한 작업에 무리가 없습니다. 또한 머신러닝과 딥러닝 등 AI 퍼포먼스를 지원해주는 MPU가 프로세서에 새롭게 적용되어 대기 상태나 백그라운드, 작업 등 사용 전반에 있어 낮은 전력 효율과 작업 속도를 개선해줍니다. 내장 그래픽을 사용하지만 성능 좋기로 소문난 인텔 아크 칩셋이 장착되어 있어 메이플 스토리, 롤, 오버워치 2 같은 국민 게임들이 모두 가능합니다. 다양한 기능으로 멀티태스킹 등 삼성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어플을 통한 호환성이 뛰어나 편리한 갤럭시북 포이 좋은 사양에 이런 역대급 할인가까지 진짜 어디서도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. 아직도 고민되신다고요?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셔서 다른 구매자들의 평도 함께 들어보세요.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. 이상으로 노트북 구매 가이드. 와 역대급 할인 정보에 대해 알아봤 는데요 아직도 고민되신다면 할인 기간이 끝나서 기회를 놓치시기 전에 우선 장바구니에 담아두시고 다른 제품들의 사양과 가격 비교 해 보시면서 현명한 소비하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정도 사양의 이 가격의 노트북은 어디 서도 찾아보실 수 없는 제품이라 강력 추천드립니다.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도 알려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적 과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